아니, 감독님, 아니에요.
아, 나, 야, 나 했어. 아, 나 이러면, 아, 진짜 막, 진짜.
감독님, 아, 여기만 뭐예요, 이게?
어. 아, 뭘, 어, 여기, 이렇게?
감독 여기만 좀 흔들어보세요. 이렇게 하면서.
고맙습니다. 아, 진짜.
그런 이야기.
네. 네, 이분은 GS칼텍스 차상현 감독님을 모시고 <laughs> 코보컵 결승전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독님 먼저 들어와셨, 들어오셨네요.
예.
원래 이렇게
예, 예.
<laughs> 원래 이렇게 들...
들어와 주세요. 이렇게 앉아야 돼.
그냥
네, 이분은 GS칼텍스 차상현 감독님을 모시고 <laughs>
편안한 마음으로 <laughs> 놀러 왔어요.
네.
예.
먼저, 먼저 와서 기다리고 계셨어요.
네, 감독 인사해 주세요.
네.
네.
예. 저쪽 보고 하면 되나요?
네, 아무 마음에
네.
예.
드시는 카메라 보시면 돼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 차상현 감독입니다. 예. 끝.
끝!
<laughs>
우와!
우와.
그렉!
쌤.
지에스 우승, 우승 축하, <laughs> 우승 축하드려요.
우상.
배구가 여섯 명이 하는 스포츠란 걸 다시 한번 느꼈다고.
다시 한번 느꼈어요 하면서 삼만 천 원을 쏘셨어요.
아,
이게 리액션을 해주셔야 돼요.
감독님한테. 네. 진짜 쏘신
돈을 쐈다고?
감사해.
거예요.
나한테?
네, 빨리 박수, 감사하다고 하세요.
어, <laughs> 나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어. <laughs> 감사합니다 하셔야죠.
나 이거 잘 몰라, 이거.
<laughs> 공유가
할 줄 몰라.
와.
나왔네요.
공유.
네.
차 감독님은 언제 오냐고.
언제 오시냐고 공유가 나와 있다고.
아, 되게 어색하네.
진짜 저런 댓글로.
야, 나 진짜 적응 안 돼.
아니,
좀 있어야겠다, 나, 야.
여러분 저희가 차상현 감독님을 아 이거 광고예요.
어, 땀나네. <laughs> 그래서 광고라고?
드세요. 드시면 안 돼요.
저 홍삼수 먹어요.
아, 드셔도 돼요, 네.
예. 삼 년 전에 그런 적이 있었었어요. 그, <laughs> 왜 웃지?
아니 저희 댓글에 감독 손가락 진짜 두껍다고.
언니 옆에서 한번 대주세요.
이거죠, 이거.
아니 감독님 손이 진짜 작고 도톰하거든요. 근데 그걸 딱 캐치하셨네. 네.
아, 이거 뭘 못하겠네. 그래서.
그래서 게이지 큰, 그러니까 선수들이 그걸로 인해서
응.
미쳤다. 서, 강소휘가 보낸 거야?
또
강소휘가 보냈어요.
소희가?
십일만 구천 원.
왜 십일만 구천 원?
소희야, 너 소희 맞아?
헐.
야, 진짜 맞으면,
소희야?
전화 좀 해봐, 소희야. 감독님한테 <laughs> 전화 좀 해봐.
에이, 설마 강소휘가 했을까?
이거 선수들이 보내는 거 아니야? 김미란이.
만약에 근데 강소휘가
이거, 이거는
네.
보냈으면 왜 십일만 구천 원이야?
현장.
그,
어, 글쎄요.
금액이?
왜, 왜 그렇게 했지?
어, 소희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아닐 거래요.
어, 아닐 거예요. 소희가 자고 있을 거예요, 지금.
아, 소희 자고 있을 거래.
자고 있을 거라고 하는데 진짜 강소휘 선수라면 감독님한테 전화
이 시간에 일어나서 이런 걸, 어,
맞대요.
어디?
맞다고?
소희가 본인이래.
소희야.
야, 그러면 내 개인 통장으로 넣었어야지. 너는 이래서 혼나는 거야. 너는 이래서 맨날. 너는 이게 문제라니까. 너 소희 맞냐? 너는 이따가 내가 전화할게. <laughs>